이백칠십팔 번째 리뷰, 오랜만에 당첨됐습니다. 물량이 많은 듯합니다. 저한테까지 온 걸 보면요, 반응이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나이키입니다. 블랙 컬러의 박스에 나이키 로고가 있는 에어조던 원입니다. 나이키 로고의 컬러가 오늘의 신발 컬러를 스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신발은 바로바로 바로 나이키 에어조던 원 로우 모카 이백육십 사이즈입니다. 작품을 보기 위해 장갑 끼고 open the box! 신발은 종이 속지에 숨어 있습니다. 종이를 걷고 꺼내면 나오는 나이키 에어조던 원 로우 모카, 또 종이를 걷고 또 꺼내면 나오는 반대편 나이키 에어조던 원 로우 모카입니다. 왼발의 모습이고요, 오른발의 모습인데요. 여기엔 나코탭이 걸려 있습니다. 앞모습은 이렇게, 측면은 이렇게, 뒷모습은 이렇게, 밑바닥은 이렇게, 다른 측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양쪽을 모두 확인해보면 다른 디자인이 딱히 없으니 나코탭이 없는 부분으로 자세히 보겠습니다. 요즘 나오는 나이키 신발이 예전만큼 큰 감흥이 오지 않던 중 개인적으로 기다렸던 조던 원 로우 모카가 나와버려서 바로 응모에 참여했습니다. 그래도 시기가 시기여서 그런가 수량이 많이 풀려서 그런가 웬일로 저에게까지 당첨을 시켜주었습니다. 딱 봐도 예전이었으면 이런 대접을 받을 신발이 아닌데 디테일 확인! 슬쩍만 봐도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toe 부분을 확인해보면 완전 화이트 컬러가 아니고 약간 미색의 느낌이 있습니다. 블랙 컬러의 toe cap 부분을 보시면 운동화치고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측면 인사이드 부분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반대편 아웃사이드 부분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인사이드 부분과 아웃사이드 부분은 컨트롤 C 컨트롤 V입니다. 이번 모카는 컬러와 재질이 아주 잘 빠졌는데 블랙의 가죽 부분이 굉장히 고급집니다. 측면에 위치해 있는 나이키 swoosh도 블랙 블랙입니다. 주변의 화이트 컬러의 가죽 부분도 아주 퀄리티가 좋아 보입니다. shoelace를 끼우는 부분의 모습을 보시면 블랙의 가죽 부분을 뚫어놨습니다. 다시 한번 가죽의 퀄리티를 확인하시고 shoelace는 블랙의 컬러로 한 줄만 끼워져 있습니다. 그런데 발등 부분은 가죽이 아니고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텅 앞부분을 보시면 모카 컬러의 나이키 로고 탭이 있고 뒤에는 짜잘한 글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신발에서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이 힐 컵 부분입니다. 모카 컬러의 스웨이드 소재를 사용하여 고급짐을 플러스했습니다. 그리고 힐 컵에는 조던 윙 로고가 있는데 흠잡을 데가 하나 없습니다. 이 부분에 스캇 캐릭터가 있고 없고 차이는 굉장히 크겠죠. 안감은 메쉬 소재로 블랙 컬러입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인사이드의 midsole과 outsole의 모습이고 아웃사이드의 midsole과 outsole의 모습입니다. 확대해서 보면 midsole에는 이런 디자인의 패턴이 보입니다. 조던 원 고유 패턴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교해보면 가죽 부분과 midsole 부분의 컬러는 차이가 있습니다. 밑바닥 outsole 부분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앞부분에는 짜잘한 별들이 빼곡히 있고 뒤쪽에는 별이 없고 이런 모양입니다. 중간에 있는 나이키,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나이키 에어조던 원 로우 모카를 자세하게 둘러보고 느낀 점은 음... 이게 정가면 개꿀.